예수영광 섬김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그 예언을 이렇게 세 번째 지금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그러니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갈릴리를 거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여정 속에서 지금 이 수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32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이 고난의 길, 이 죽음의 길을 그냥 미적거리거나 쭈삣쭈삣하지 않으시고 바로 제자들보다 앞서 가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는 이 고난의 길들을 당당하게 앞서서 이렇게 가셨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앞서가신 길들을 우리가 당연히 쫓아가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러한 제자도에 따라서 오늘 말씀 어떠한 제자도를 설명하고 있는지 우리가 묵상하고 살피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 세 번째 수난 예고는 첫 번째 8장 31절, 또 두 번째 9장 31절에 비해서 오늘 본문 말씀 10장 33절, 34절에 나타나져 있는데요. 더 자세하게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장소를 설명했고요. 예루살렘에서 이 고난이, 이 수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대상자가 누구인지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넘겨진 이후에 이방인들에게도 넘겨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빌라도와 로마 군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넘겨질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받을 고난을 더 구체적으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능욕을 받을 것이고 침뱉음을 당할 것이고 채찍질을 당하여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수난 예고를 했지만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그 말씀의 진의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8장 27절부터 이 10장까지를 우리 길단락이라고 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예수님이 제자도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도 말씀을 하셨고요.
이 작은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것은 바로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죠. 이 작은 우리 공동체의 예수께 속한 자 중에서 가장 작은 소자 하나를 실족하게 한다면 차라리 연자매띠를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더 낫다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들을 다 이 제자도 이 길단락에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제자가 어떠한 사람들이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가난한 자, 또 소외된 자, 약한 자, 어린아이와 같은 자에게로 나가야 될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오늘 본문에서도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그 뜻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나타납니다. 아마도 그 제자도의 말씀 중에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하신 말씀이 떠올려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되어져 있는 베드로가 수혜자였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나중이 되면 이제 그 다음 자리는 바로 우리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무엇을 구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구해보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은 주의 영광 중에 좌편에는 저희 한 명을, 우편에는 또 저희 한 명을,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 바로 좌와 우편에 세워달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요구는 어떻습니까? 사실은 허영과 욕망 속에서 나타난 그런 요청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다 알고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그런 해방을 주실 것으로 알고 이제 막 거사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했던 거죠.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다른 열제자들도 화를 내면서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찾아온 것을 보면 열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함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바라본 것이죠. 세속적 욕망으로 한자리 차지하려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실 이 제자들은 사복음서 내내 예수님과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깨닫지는 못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까지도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이때입니까? 라고 묻는 말을 보면 그때까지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참 하나님과 함께하고 말씀을 읽으면서도 참 바르게 해석되지 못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세속적 욕망으로 가득 찬 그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답변하였죠? 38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도 이 제자들처럼 우리가 구하는 것을 우리도 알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라고 제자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무슨 말이죠? 구약에 나와 있는 흐름에서 이 잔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주로 상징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상징했고 또 죽음을 상징했고요. 고통과 그러한 고초들을 상징한 그런 표현입니다. 세례는 어떤 거죠? 물에 잠기는 모습, 물에 잠기는 모습, 명백하게 죽음을 상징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마시는 잔, 내가 받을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야고보 요한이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자신 있게 답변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둔하고 미련하고 흐릿하게 하나님께 나오는 제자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참으로 그의 고백을 또 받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마시는 잔, 그리고 내가 받을 세례, 너희들이 받을 것이거니와, 받을 것이거니와 다만 너희가 추구하는 자리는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정하신 대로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야고보는 어떻게 되었죠? 사도행전 12장 말씀에 보면 제일 먼저 순교한 제자가 되었습니다. 헤롯이 유대 지도자들이 좋아하는 것을 알고 기뻐하는 것을 알고 제자 중에 첫 번째 야고보를 칼로 죽여버렸습니다. 순교자가 되었던 거죠. 요한은 어떻게 되었죠? 요한은 요한계시록에 보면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가장 오래 살긴 했지만 그 문헌들을 살펴볼 때 고통 가운데 살았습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참 고초 가운데 심한 그런 고난 중에 살았던 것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대로 예수님께서 마시는 잔 그리고 받을 세례를 받게 되었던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두 제자에게 함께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세상의 그 집권자들은 백성들을 임의로 주관하나 고관들은 또 백성들에게 권세를 부릴 것이다. 무슨 말씀이죠? 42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세상 사람들은 힘의 원리로 여전히 지배하고 우리를 군림하면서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로마의 힘에 의해서 평화가 오고 힘이 생기고 권력이 생기고 그랬던 것처럼 지금도 너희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야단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힘의 원리에 의해서 살아가나 너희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되라고 말씀하시죠? 섬기는 자가 되고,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이 단어, 서서 시중하는 사람, 대부분 높은 사람은 앉아서 받습니다. 그러나 섬기는 자는 서서 이제 시중을 들면서 섬기게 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이제는 가장 절정으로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그 당시에도 그렇고 제자들에게도 그렇고 참 파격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면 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그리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섬김을 받으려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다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내용들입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님의 영광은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 되는 것입니다. 주의 영광의 자리에서 우리는 한 사람은 이 편에, 한 사람은 이 편에. 근데 그 영광, 이 야고보와 요한도 끝내 완전히 알지는 못했지만 그 말 속에는 맞습니다. 예수님은 영광 가운데 서실 것입니다. 완전한 생명으로 영생의 부활로 일어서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영광의 길은 어떠한 길입니까? 반드시 반드시 십자가의 죽음을 거쳐가야 되는 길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만약에 십자가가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영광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대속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이죠? 대속물이라는 것은 전쟁 때에 포로나 노예가 잡혀오면 보습금을 지불해서 해방시키는 그런 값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채가 있을 때에 몸값을 지불하는 것이죠. 자유를 주기 위한 대가를 이렇게 말하는 것이 바로 대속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대속물과 비슷한 그런 용어가 구약에 보면 속전이라는 단어가 나타납니다. 속전. 생명의 속전을 지불하라고 말씀하시죠. 그 속전이라는 단어는 코페르라고 해서 덮어지다, 가려주다, 용서하다 그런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한 단어와 비슷한 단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영광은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 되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광은 대속물 되어 주셨을 때 비로소 영광스럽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이 대속물 되어줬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영광이 됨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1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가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과 금이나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어떤 것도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금전적인 것, 물질적인 것들이 우리의 그러한 죄와 행실에서, 악과 행실에서 대속함을, 값을 지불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사라질 어떤 것도 우리의 생명을 대속할 만한 값 나가는 것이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보배로운 피, 십자가의 죽음으로만 우리는 대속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 십자가의 죽음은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건제물 되심, 대속물 되심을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발적으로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기뻐하시는 뜻을 완전히 성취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구약에서 그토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 오실 예수님을 이렇게 기대하고 또 소개하고 그림 언어로 막 기뻐하면서 표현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대속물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러한 영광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구원을 바르게 묵상하고 이해하는 것이 제자의 길입니다. 사실 첫 번째 말씀, 주님의 영광은 대속물 된다는 이 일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두 번째 이 요약된 글을 같이 읽은 것 같습니다. 십자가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깊이 묵상하라. 내 힘으로는, 나의 공로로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하나님의 이 대속물 되는 이 영광의 길에 나가는 길에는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지혜가 된다고 하셨고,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여서 아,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 무엇인가, 이 수난 예고를 세 번째 지금 하고 있는데 그 길이 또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것이 아닌가, 상징으로 말씀하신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깊이 묵상해야 되는 것이죠. 제 아들은 나중에 오순절 성령 강림할 때에야 비로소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하나하나 기억되어졌고요. 그리고 구약의 모든 말씀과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모든 일들이 다 꿰어 맞춰지면서 이제 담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대속물 된다는 사실은 성령 하나님으로 아니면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아침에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성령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대속물 되시고 우리의 영광됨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인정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 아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이 영광과 구원의 일들을 명확하게 이해를 못했지만 마가복음 저자는 이제 길단락의 마지막에 이제 내일 본문인데요. 소경 바디매오가 나타납니다. 바디매오는 또 제자의 좋은 본으로서 우리에게 제시됩니다. 병자였고 장애인이었던 맹인된 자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길에서 따르니라. 우리 52절 말씀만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장 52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우리의 전 인생 가운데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바디매오가 멈춰서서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에 예수님은 멈춰서서 그 가련한 인생을 들어주셨고 가련한 인생의 그 음성을 귀 기울여 주셨고요. 그리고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바디매오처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의 영광은 성도의 봉사와 섬김으로 나타납니다. 봉사와 섬김으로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임을 선포하고 다녔습니다. 내가 바로 종이다. 섬기는 자다. 우리에게 은사를 준 이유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4장 말씀에 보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기 위해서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사와 재능을 주신 이유는 바로 봉사를 하고 섬기게 하기 위해서, 몸된 교회를 일으키기 위해서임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어떻게 하면 몸된 교회를 잘 섬길 것인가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섬김의 일들입니다. 봉사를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베드로전서 4장 말씀이죠. 너희들은 뜨겁게 사랑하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사랑은 모든 사람의 허물을 덮느니라고 말씀하셨고요. 원망 없이 서로 대접하라는 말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 4장 10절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의 봉사를 통해서, 섬김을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받으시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의 영광은 대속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죽음을 깊이 묵상하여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봉사와 섬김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기도하며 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